노자 삼십칠 장에는 정말 유명한 구절이 있죠. 무위, 이무불위. 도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이루지 못하는 것이 없다. 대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오늘은 이 심오한 지혜의 비밀을요, 네 명의 위대한 사상가들의 눈을 통해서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정말 열심히 살아야 한다. 더 생산적이어야 한다. 이런 압박감에 좀 지칠 때요. 이상하게 애를 쓰면 쓸수록 일이 더 꼬이는 것 같고 오히려 역효과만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럴 때 이 이천오백 년 전의 문장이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 도는 언제나 무위하지만 하지 못하는 일이 없다. 정말 역설적이죠? 아무것도 안 하는데 모든 걸 이룬다니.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갇혀있는 이 성과주의, 번아웃 문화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강력한 무위의 세계를 탐험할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열심히의 함정이 뭔지 알아보고 네 대가의 통찰을 통해 무위의 네 가지 해석을 깊이 파고들 겁니다. 그리고 욕망을 다스리는 통나무의 지혜를 거쳐 이 모든 걸 통합해서 우리 삶에 직접 적용하는 연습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이 무위라는 개념 하나를 가지고요. 정말 서로 다른 네 개의 시선으로 깊이 있게 들여다볼 거예요. 철학자, 역사가, 그리고 현대적인 실천가의 시선, 마지막으로 고전 주석가의 해석까지. 정말 흥미롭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대체 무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게 정말 무슨 뜻일까요? 각 사상가들이 자신만의 독특한 렌즈로 이 개념을 어떻게 해석하고 만들어 나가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자는 철학자 도올 김용옥입니다. 도올은 무위를 그냥 가만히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라고 말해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가장 적극적인 창조행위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양이 내가 지금부터 빛을 내야지 하고 애쓰나요? 아니죠. 그냥 존재할 뿐인데 그 빛으로 모든 생명이 자라나잖아요. 바로 그런 겁니다. 모든 것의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내는 궁극의 힘. 그게 바로 도올이 말하는 무위입니다.
두 번째는 역사가 함석헌의 시선입니다. 함석헌은 이 무위를 정치 사회적인 관점으로 가져와요. 그가 말하는 씨앗, 그러니까 민중을 생각해 보세요. 씨앗이 싹을 틔워라 하고 명령해야 자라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땅에 심어두면 스스로 자라나죠. 마찬가지로 민중의 그 내재된 생명력을 믿고 억지로 간섭하지 않으면 스스로 길을 찾고 번성할 거라는 깊은 신뢰, 이게 바로 함석헌이 본 무위의 정신입니다.
이 개념을 아주 현대적으로 그림처럼 보여주는 비유가 있어요. 바로 정원사의 지혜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비유인데요. 보세요. 조급하고 나쁜 정원사는 식물이 빨리 자라길 바라면서 줄기를 막 잡아당겨요. 결과는 어떨까요? 당연히 식물은 죽겠죠. 하지만 지혜로운 정원사, 즉 무위를 실천하는 정원사는 어떨까요? 억지로 뭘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저 흙에 영양분을 주고 물을 주고 햇볕을 쬐게 해주면서 과정을 믿고 묵묵히 기다릴 뿐이죠. 이 신뢰와 기다림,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무위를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열쇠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전 주석가 왕필의 해석을 보겠습니다. 왕필은 무위를 아주 정교하게 정의하는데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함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거스르는 것이 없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잖아요. 그걸 억지로 거슬러서 아래에서 위로 퍼 올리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통치에 적용하면 군주가 자기 힘이나 욕심으로 나라를 억지로 바꾸려는 게 아니라 세상이 돌아가는 자연스러운 원리를 따라서 다스리는 것, 아주 고차원적인 통치의 기술로 본 거죠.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두면 만물이 잘 자라나는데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바로 욕망이 생겨나는 거죠. 뭔가 더 가지려 하고 더 꾸미려 하고. 이럴 때 노자는 아주 특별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바로 무명지박, 이름 없는 통나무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아직 아무것도 조각되지 않은 순수한 본래의 상태를 상징하는 개념이에요. 정말 재미있는 건 이 통나무라는 하나의 상징을 네 명의 사상가가 각자 다르게 해석하면서도 결국 같은 지점을 가리킨다는 거예요. 도올에게 이 통나무는 꾸밈 없는 우리의 본래 모습, 참나 같은 거고요. 함석헌에게는 소박한 민중 그 자체입니다. 또 현대적인 해석에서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초심으로 보기도 하고 왕필은 군주가 보여줘야 할 검소함의 모범으로 해석하죠. 결국 다 뭐예요? 과도한 욕망을 잠재우는 열쇠라는 점에서는 똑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명의 서로 다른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철학, 역사, 현대적 비유, 고전 해석까지. 어찌 보면 좀 흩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죠? 그럼 이제 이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서 큰 그림을 완성해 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해석을 관통하는 단 하나의 메시지는 과연 뭘까요?
네, 맞습니다. 접근 방식은 다 달랐지만 놀랍게도 이 네 명의 사상가는 모두 행동과 결과에 대한 어떤 하나의 거대한 진실을 향해 손가락을 뻗고 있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도올은 잠재력의 극대화라고 했고 함석헌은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는 것이라고 했어요. 현대적 비유는 과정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었고 왕필은 자연의 원리를 따르는 통치였죠. 보세요. 전부 가만히 있어라가 아니에요. 오히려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자연스러우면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인 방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뭘까요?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통합적인 결론은 바로 이 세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믿고, 맡기고, 기다려라. 내가 모든 걸 통제해야 한다는 그 억지스러운 마음을 내려놓는 것. 그리고 세상 만물이 스스로 제 길을 찾아갈 힘이 있다는 것을 믿어주는 것. 바로 거기에 모든 것을 이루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 너무 철학적이고 어려운 얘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천오백 년 묵은 지혜는 놀라울 만큼 우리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도구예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삶에서 무위를 직접 연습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통제 멈추기. 자꾸만 내가 간섭하고 지시하고 싶을 때 딱 한 발짝만 물러서서 그냥 지켜보세요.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할 힘을 믿어주는 거죠. 둘째, 욕심 잠재우기. 아, 더 갖고 싶다, 더 좋아 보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스물스물 올라올 때 속으로 한번 외쳐보는 겁니다. 이만하면 충분해. 그리고 마지막 셋째, 멍하니 있기. 하루에 딱 십 분만이라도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일부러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신기하게도 복잡했던 삶이 저절로 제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오늘 이야기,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 그토록 애쓰고 몸부림치는 것을 딱 멈춘다면 과연 무엇을 성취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힘을 뺐을 때야 비로소 진정으로 중요한 모든 것을 얻게 될지도 모릅니다.